저에게 너무 과하다는 건 알지만 M4 프로 사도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IT덕후입니다. 제가 저번에 맥북 프로 영상을 올리고 많은 분들의 댓글을 읽으면서 느낀 건데요. 제품을 살 때 스펙 욕심은 누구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정보 전달자의 입장에서 감정을 최대한 배제하고 성능만 생각해서 맥북 프로 M4 정도면 충분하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막상 제가 맥북 프로를 사려고 하니까 저조차도 M4보단 M4 프로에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제가 하는 일은 분명 M4 칩셋으로 충분할 텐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좋은 걸 사고 싶더라고요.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마음이 계속 M4 프로로 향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IT기기 구매 가이드를 알려주는 정보 전달자 입장이 아닌 평범한 소비자 입장에서 제 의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IT 제품을 살 때 제가 사고 싶은 걸 삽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지도 않은 걸 사고 아쉬워할 바에 그냥 내 마음이 이끄는 걸로 사자, 이런 마인드거든요. 저는 스마트폰으로 사진도 안 찍고 게임도 안 해요. 스마트폰을 일상생활에서 거의 안 씁니다. 전화할 때나 노래 들을 때 빼고 스마트폰을 쓰지 않습니다. 제 스마트폰은 뭐가 적당할까요?
그 정도면 그냥 10만원 정도 하는 중고폰 쓰면 될 것 같은데?
네, 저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단 한 번도 돈 아깝다 생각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비싸니까 비싼 값을 하는 거예요. 이걸로 노래를 듣거나 가끔씩 필요할 때 쓰는데 그 짧은 순간의 만족감이 너무 좋아요. 이야, 진짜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맥북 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한테 과한 스펙이라도 나에게 주는 만족감은 비싼 값어치만큼 합니다. 가격이 비싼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은 제품의 가치를 인지할 때 가격의 영향이 엄청 크다고 하는데요. 가격이 너무 싼 제품은 오히려 믿음이 안 가죠. 반면에 비싼 제품을 쓰면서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제품 살 때 너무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싼 걸 사면 싼 만큼 돈 아낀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비싼 걸 사면 비싼 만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대신 한 가지 확실한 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하셨을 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인데 사고 싶은 거 하나 정도는 사도 되잖아요. 그냥 기분 좋게 사서 쓰면 됩니다. 자동차도 멀리서 보면 다 바퀴 4개 달린 굴러가는 철덩어리인데요. 근데 막상 내가 자동차를 고를 땐 조금이라도 더 좋은 걸 사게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맥북 프로 어떻게 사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M4 기본에 램을 추가하나 M4 프로로 가나 솔직히 둘 다 좋아서 뭘 사도 됩니다. 램은 24기가 이상으로만 가면 되니 M4 프로 사고 싶은 분들은 M4 프로 기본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영상 편집하는 분들은 SSD 1테라로 추가하시길 바랍니다. 나한테 너무 과할까? 이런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사고 싶은 걸 사야 비로소 내 직성이 풀립니다. 저는 영상을 만드는 와중에도 M4 프로에 자꾸 눈이 갑니다. 맥북 프로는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검증된 제품 중 하나이니 마음 편하게 사면 됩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원하시는 제품을 기분 좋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해지려고 열심히 돈 버는 거니깐요. 사고 싶은 제품 구매하고 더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저도 앞으로 다양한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정보 전달자의 입장과 소비자의 입장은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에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IT덕후였습니다.